빨리 일어나세요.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집에 들어가서 자세요. 아니, 일어납니까? 이렇게 해도? 응? 내 손이 그래 편하니? 에이구, 김등이. 빨리 일어나세요. 집에 가자. 수박아, 집에 가자. 그, 그, 길거리 자면 안 돼요. 빨리 일어나. 빨리, 빨리. 언제 일어나십니까? 빨리 일어나세요. 네? <laughs> 꿈꾸고 계십니까? 수박씨, 일어나세요. 아, 또 뭐, 손바닥에 뭐 엠보싱 했나? 뭐 흔들어도 뭐, 일어날 생각이 없네요. 그렇지, 그렇지. 일났어, 일났어. 집어자, 이제. 집에 가입시다.